안녕하세요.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 어, 오늘 유월 십육일이고요. 어, 시작하기 전에 어제 이제 영상 봐보면 일단 오늘 크래프톤 관련주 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대성창투, 이제 넵튠이 아니라 아주아이비 투자가 조금 움직였는데, 어, 대성창투가 제일 많이 움직이고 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이렇게 움직였어요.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는 어제 아, 오늘 이제 시세 졌다가 살짝 빠지는 그림 나왔고, 아침에 이제 중앙에너비스 유가가 많이 올라서 올랐고요. 천연가스는 이제 장 초반 갑자기, 어, 천연가스 가격이 떨어져서 서울가스는 좀 떨어졌고요. 뭐 수급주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확인해 보니까 그냥 보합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댓글 보여주셨고, 어, 랩지노믹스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제 영상 거의 끝부분에 뭐 관심 있는 종목이나 그런 거 해서 뭐 좋아요가 많이 달리거나 그러면은 이제 이벤트 해서 뭐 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 분밖에 적어, 적어주신 분이 없네요. 뭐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 한번 봤는데, 그다음에 이게 진단키트 뭐 관련 주죠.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수급이 크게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뭐 최근에 어, 조금 이제 기관이랑 연기금이 좀 들어갔다가 뭐 지금 한동안 없고 오늘도 뭐 없는데, 또 엄청 수량으로 보면 엄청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닌 것 같고요. 뭐 차트는 뭐 나쁘지 않다, 크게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뭐 오를 만한 이슈가 없는, 없는 종목 같아요. 근데 이제 그나마 한 거는 이제 오월 이십칠일 날 실적이 뭐 좋다라고 해서 조금 움직인 거 봤는데, 뭐 비교를 보여드리자면 대웅도, 대웅은 오늘도 계속 기관이 연기금은 계속 사들였죠. 이거랑, 어, 랩지노믹스랑 좀 확연한 차이가 나지 않으신가요? 네. 그래서 오늘 뭐 대웅 같은 경우에는 개인도 많이 들어왔고 기관도 많이 들어온 모습이 보여지네요. 연기금은 어제부터 좀 많이 순매수가 찍히 더 물량을 오늘 기관이랑 같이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됐고요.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관이랑 조금 조심, 점점 사그라, 매수세가, 매수세가 사그라드는 모습이 보이는데, 대웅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어, 랩지노믹스는 약간 좀 들쑥날쑥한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정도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어, 이렇게 세 개 큰틀 최재형, 김동연, 이제 카카오뱅크 관련주를 했었는데, 일단 최재형 관련주는 이게 있죠. 이루온 이제 피피아이 한일단조인데, 어, 오늘 지금 이거 다섯 시 지금 따끈따끈한 기사예요. 최재형이 이제 업어 등하교 시킨 절친이 이제 대선 지원 모임 만들었다 해가지고 내일 좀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간에 대해 조금 움직이긴 했는데 지금 아직 고가권이긴 해요. 근데 뭐 내일 더 추가 상승이 있을 수 있다. 어, 아직 뭐 오일선도 안 깨고 삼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피피아이는 살짝 차트가 깨진 모습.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일선을 살짝 이제 닿을랑 말랑 하는데 내일 살짝 갭 떠서 뭐 이 상태로 끝나면 갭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 하고, 김동연 관련주 쓴 거는 음, 네. 여기 이제 책 출간 늦춘 김동연에서 밥퍼 봉사로 대권 시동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 일, 어, 내일 십칠 일인데 토요일 날이죠. 그래서 뭐 요번 주나 다음 주에 김동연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겠다. 관련주로는 뭐 에스지글로벌, PN풍년, 뭐 코메론, 뭐 코리아에스 투자 증권 많은데, 어, PN풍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게 신용이 되는 종목인데, 어, 신용이 안 되게 이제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 유일하게 에스지글로벌이 옛날에 김동연 대장으로 치고 갔는데 이건 아직 신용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차트는 살짝 이제 좀 며칠 전에 깨져서 애매한 모습인데 한번 시세를 줄 수 있지 않나, 네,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크래프톤 관련주가 움직였죠. 근데 카카오뱅크는 유월 이십일일까지 그 상장 예비 그게 심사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크래프톤이랑 같은 그림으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다. 그래서 한, 예스이십사랑 한국금융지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크래프톤도 이제 나오고 나서 티에스인베스트먼트도 아마 이날일 거예요. 금요일날 장 끝나고 나와서 월요일날 이제 십일 퍼센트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어, 내일부터 추세 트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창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장중에 그 부산 뭐죠? 예, 뭐 페이스북 랜디 주크버크가 뭐 부산 미디어 콘텐츠 기업에 투자돼가지고 부산 벤처스 최대 주주로 부각이 되었었는데 오늘 시간에서 지금 오른 모습이 보여지네요.
하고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스타항공 성정이 인수를 거의 확정되면 확정시 된다 그러면서 지금 시간의 하한가까지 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뭐 카스도 아까 장 초반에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조금 올렸는데 내일도 그래도 정치 테마주들은 워낙 돌고 도니까 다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 디지털 조선도 뭐 움직이는 모습, 어, 시간에서 지금 반응을 하네요. 이거 뭐 <clears throat> 윤석열 관련주죠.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도 뭐 댓글 달아주시고, 어, 뭐죠? 예, 이분처럼 뭐 댓글이나 자기가 관심 있는 종목, 뭐 내일 갈 것 같다 그런 거 해, 이렇게 글 적어 주시고 약간 토론방 느낌으로 적어 주신 다음에 뭐 괜찮거나 제가 봤을 때 어, 이저, 저도 이제 괜찮게 보고 있고, 어, 그 종목이 실제 이제 다음날 오르거나 아니면 뭐 조회수가 많이 오르고 뭐 댓글을 꾸준하게 남겨주시는 분들을 통해서 예, 이벤트도 진행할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